또 늦잠을 퍼질러 자다가 일단 점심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어제 본 모아나. 여기서는 바이아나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돌아오는 길에 저기를 한번 들려봐야겠어. 너무 맛있겠다. 후후후후. 와와와. 맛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올리브 오일을 얹은 건데 어떤 맛일지. 피자가 너무 맛있어갖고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서 디저트도 주문해봤습니다. 비가 좀 내리는데 오늘 어차피 모자를 쓰고 나와갖고 비를 맞고 다녀도 될 것 같은 날씨. 아니, 건물 자체도 낡았는데 날씨도 이러고 지금 어디서 이런 음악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스산하고 무서운 느낌? 악령이 들려있는 것 같아. 악령 들려있는 것 같아. 아니, 농담 아니고 <laughs> 약간 너무 악령 들려있는 것 같아. <laughs> 들어가면 저주받을 것 같아. <laughs> 뭔가 공원 발견. 지금 뭔가 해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잠깐 그럴지 아니면 이제부터 좋아질지는 모르겠는 상황.
Sold out.
That all my tears have been used up on another love, another love. All my tears, hope you don't mind that I put down in words how wonderful life is while you're in the world.
음악이 날 불러. 음악이 날 부르고 있다고.
Got a toy for every good girl, good little forget. Hang up your sock, 'cause just exactly.
이거는 샐러드 옆에 있는 거 보니까 드레싱들이겠지? 샐러드 먹을 수 있게 소분되어서 잘 되어 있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지 이게? 망고? 그리고 여기는 바게트 포함해서 되게 큰 빵, 하몽이나 치즈 같은 거 얹어서 먹으면 좋은 그런 빵도 되게 많이 파는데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비닐 장갑 같은 걸 해서 여기서 꺼내고 이런 종이 가방에 담고 여기다 썰기도 하고. 그리고 드라이 샴푸가 나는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데 한국보다 가격이 훨씬 싸서 여기서 사용하고 싶을 정도. 폼클렌징 같은 게 떨어져갖고 얼굴 씻을 게 없는데 클렌징 바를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조금 정리하려고 가위도 같이. 얘네는 크리스마스가 저 회전목마 국룰인가 봐. 사실 나도 타고 싶어. 나도 타면 안 되나? 성인은 안 되는 걸까? 아이의 마음을 가진 성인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이제 원래 목적지인 백화점 갑니다. 서점 왔는데 오이의 한강 책이 되게 포르투갈 소녀들이 약간 요런 감성들 되게 좋아하나 보다. 아니 패키지만 이러고 전혀 모아나스럽지도 않으면서 괜히 사고 싶게 만들고. 너무 예쁘다. 아이 무거워. 너무 귀여워. 아, 뭐야. 이런 것도 너무 귀여운데 아마 안에 뭔가 초콜릿이나 캔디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먹어보지도 않아서 맛있는지 맛없는지도 모르는데 선물하기도 뭐하고. 마트 구경 너무 재밌어. 너무 자연스럽게 읽어줘서 뭐지 했는데 지극정성? 지극정성이 뭘까? 이거 한국 과자잖아, 김부각. 와, 발베니 같은 경우는 내가 진짜 특가 이런 걸로 해갖고 10만 원 초반에 샀었는데 여기서는 한 7만 원? 8만 원? 아니, 여기 환타가 진짜 너무 맛있어. 끝. 근데 이 사람들도 너무 웃기겠다. 백화점 식품관 와서 환타 사가지고 가는 외국인. 환타 냉장고에 넣어두기. 환타 부자. 나는 이제 환타 부자.